존경하는 사랑하는 92만 성남 시민 여러분, 이덕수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신상진 시장님과 3,300여 공직자 여러분, 정론집필에 애쓰시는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꿈과 희망이 넘치는 금광동, 중앙동, 은행동 출신 조우현 의원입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빌려 성호시장 현대화 사업 공사로 인해 상인들이 겪고 있는 경제적 어려움과 최근 민간 사업자 재판 결과로 인해 불거진 대부료 부담 문제, 그리고 상인들의 안전 문제에 대해 강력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성호시장 현대화 사업은 성남시의 발전을 위한 중요한 프로젝트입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상인들은 장기간 공사로 인한 영업 손실과 매출 감소로 심각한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민간 사업자들 간의 재판 결과로 인하여 대부료가 임시장 상인들에게 부과되려는 사항을 성남시가 방관하는 것은 백맥한 직무유기입니다. 대부료 문제는 상인들이 아닌 사업을 계획하고 관리해온 성남시와 민간 사업자 간의 계약 및 재판 결과에서 비롯된 사안입니다. 이를 상인들에게 전가하는 것은 성남시가 상인들의 고통을 외면한 처사이며 이러한 태도는 결코 용납될 수 없습니다. 신상진 시장님, 성남시는 적극적으로 이 문제를 조율하고 해결해야 합니다. 대부료 부담은 시가 책임지고 해결해야 할 사안이며 상인들의 생업에 더 이상 부담을 주어서는 안 됩니다. 성남시는 상인들의 경제적 어려움과 안전 문제 해결을 위해 다음과 같은 조치를 강력히 이행해야 합니다. 첫째, 대부료 부담에 대한 시의 책임을 명확화해야 합니다. 대부료를 상인들에게 부과하는 방침을 즉각 철회시키고 시가 민간 사업자와 협의하여 대부료 부담 문제를 직접 해결해야 합니다. 둘째, 상인들의 경제적 지원책을 강화해야 합니다. 공사 기간 동안 발생하는 영업 손실과 매출 감소를 고려하여 임대료 감면 및 유예 조치를 시행하고 생계가 어려운 상인들에게 저리 대출 및 긴급 자금을 지원해 경제적 부담을 완화시켜야 합니다. 셋째, 임시장 상인과 비입주 상인을 위한 안전대책을 마련을 해야 합니다. 우선 지난 8월 22일 공사 중 발생했던 철거 사고로 고인이 되신 노동자에게 깊은 애도를 표합니다. 그리고 유가족분들께서도 위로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런 안타까운 사고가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임시시장과 비입주 상인들의 안전을 철저히 보장해야 합니다. 올겨울 추위에 얼어붙은 건물이 내년 봄 해동으로 인하여 약해진 건물벽과 천정이 붕괴라도 된다면 자칫 대형 인명사고가 일어날 우려가 있습니다. 성남시는 상인들과의 협의를 통해 공사 과정에서 발생하는 문제를 신속히 해결하고 상생을 위한 책임 있는 자세를 보여주어야 줄 것을 간곡히 촉구합니다. 또한 임시시장에 입주하지 않고 생업에 종사하는 상인들을 위한 대책이 더욱더 절실해 보입니다. 근본적인 생계대책을 세우고 건물 안전점검을 즉각 시행해야 합니다. 사람의 생명은 그 무엇보다 바꿀 수 없는 소중한 것입니다. 안전은 100번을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것입니다. 따라서 신상진 시장님께서는 안전과 상인 보호를 최우선으로 하는 행정을 책임있게 이끌어 주시길 바랍니다. 성호시장 현대화 사업이 성공적으로 추진되기 위해서는 상권 지원과, 회계과, 공공개발 정책과 등 관련 부서의 책임있는 조율과 지원이 반드시 선행되어야 합니다. 신상진 시장님께 강력히 촉구드립니다. 성남시는 대부료 부담 문제를 해결하고 상인들의 경제적 고통을 해소하며 안전대책을 강구하여 상생의 길로 나아갈 것을 강력히 촉구드리는 바입니다. 이상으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